베트남 브라질 정상, BRICS 계기 전략적 동반자 관계 강화 합의. 베트남과 브라질 정상이 BRICS 정상회의를 계기로 만나 양국 간 전략적 동반자 관계 강화를 합의했습니다. 특히 경제, 농업, 첨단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
실질적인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지난 칠월 오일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에서 열린 확대 BRICS 정상회의에 참석한 팜민찐 베트남 총리가 루이스 이나시우 룰라 다시우바 브라질 대통령과 회담을 가졌습니다. 이번 만남은 두 정상의 다섯 번째 회담으로 양국 관계의 긍정적인 발전을 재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. 양국 정상은 고위급 교류를 유지하고 정치적 신뢰를 강화하며 국방 및 안보 협력, 과학기술, 인적자원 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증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. 특히 디지털 전환, 반도체 및 인공지능 분야 협력을 강화하고 또 투자 보호 및 비자 간소화 등 실질적인 논의를 이어갈 예정입니다. 가장 눈에 띄는 성과는 농산물 시장 개방입니다. 자, 브라질은 베트남의 첫 소고기 수출을 시작했고 베트남은 브라질의 판가시우스와 틸라피아를 수출하며 양국 경제 협력에 기여했습니다. 브라질은 베트남으로부터 더 많은 해산물과 쌀을 수입할 의향을 밝혔으며 베트남은 브라질의 식량 안보를 위해 쌀 수출 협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. 커피 산업 협력도 논의되어 커피 생산 및 수출 동맹 결성, 커피 거래소 설립, 공동 커피 브랜드 구축 등 새로운 협력 방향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. 팜 민찐 총리는 베트남과 남미 공동시장인 메르코수르 간 자유무역협정 협상 조기 타결에 대한 룰라 다시우바 대통령의 지지를 요청했고 룰라 대통령은 이에 대한 지지를 표명했습니다. 국제 및 지역 문제에 대해서는 글로벌 거버넌스, 유엔 개혁, 기아 퇴치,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조율과 협력을 지속하기로 했습니다. 점 또한 남중국해를 포함한 해상에서의 평화와 안정유지의 중요성을 재확인했습니다. 회담 직후 양국은 과학기술, 혁신 및 디지털 전환 협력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양국 간 농수산물 수출입 개시를 알리는 기념식을 가졌습니다. 양국 정상은 이번 회담이 매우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었다고 평가했습니다.
베트남과 브라질의 이번 합의가 양국 관계를 한층 격상시키고 특히 경제 및 첨단 산업 분야에서 새로운 협력 모델을 만들어낼지 주목됩니다.